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법을 알아야 혜택을 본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보훈수당 가이드라인으로 해서 국가보훈기본법 일부 개정 법률안 입법 예고에 관련된 영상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입법 예고로 네 가지 주요 내용이 있습니다. 네 가지 주요 내용은 어떤 것이 있는가 제가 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것이고, 다음 시간에는 법을 알아야 혜택을 본다 세 번째 시간으로 양로지원 대상자 선정과 생계지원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참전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입니다. 마지막으로 법을 알아야 혜택을 본다 네 번째 시간에서는 안장 자격이 국립묘지에 안장된 이후에 변경된 경우라고 하면서 국립묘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법을 알아야 혜택을 본다 에서는 네 가지 법률안 입법 예고와 관련돼서 어떤 내용이 새로 개정이 되는지, 또 이런 내용을 알면 아는 만큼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와 관련된 네 가지 법을 알아야 혜택을 본다 영상들 올라올 때마다 꼭 참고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혜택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시간 법을 알아야 혜택을 본다 네 가지 주요 내용과 관련된 내용, 국가유공자와 관련된 내용인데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이라고 해서 제출자는 국무위원 강정혜 국가보훈부 장관이 제출한 것입니다. 아직 심사 전인 내용이고, 일. 의결 주문을 보시게 되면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을 별지와 같이 의결한다. 이. 제안 이유, 국가유공자 자녀의 생활 안정과 자아 실현을 위하여 보훈 특별 고용을 통한 취업 지원을 강화하고 특별 채용 대상 일반직 공무원에 대한 공무원 임용령 등 인사관계 법령 개정사항을 반영하는 등 취업지원 관련 운영상 미비점을 개선하려는 것임. 삼. 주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네 가지 주요 내용이 있습니다. 가.
자녀에 대한 보훈특별고용 지원 연령 상향 조정. 보훈특별고용 지원 연령을 현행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로 상향을 한다. 나. 보훈특별고용 선정 결과 통보 시 예외적인 경우 통보기간을 연장할 수 있도록 단서조항 신설. 다. 특별채용 대상 일반직 공무원, 직군, 직렬 등 개정. 공무원 임용령 및 지방공무원 임용령 등 개정사항을 반영하여 특별채용 대상 개정. 라. 채용 신체검사 관련 규정 개정 등 취업지원 운영 관련 미비점 개선. 이 네 가지 내용이 지금 개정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더 상세하게 안 나왔는데 제가 다시 이제 더 상세하게 풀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조문별 재개정 이유서라고 해서 따로 이제 상세하게 설명이 나옵니다. 일. 특별 채용 대상 일반직 공무원 조문 정비 가 개정 이유, 대통령으로 위임한 특별 채용 대상 일반직 공무원 등을 제오십 조에서 일반직 공무원과 일반 군무원을 함께 규정하고 일반 군무원 대상 직렬을 보다 명확히 규정하고자 이렇게 개정한다는 내용입니다. 특별 채용 대상 일반 군무원 범위에 대한 내용을 삭제하고 일반직 공무원과 일반 군무원 범위를 규정하고 일반 군무원에 대해서는 군무원 인사법 시행령에 따른 관리 운영 직군으로 구체화하여 범위를 명확히 규정한다. 첫 번째 내용이 그렇고, 두 번째 내용, 보훈특별고용 통보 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 자, 개정 이후 왜 이거를 이렇게 새로 마련하는가 하면 업체 등이 추천을 받은 후 십 일 이내에 고용할 사람을 선택하여 통보하도록 되어 있으나 면접 등 채용시험을 실시하는 경우 십 일 이내에 통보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 예외적으로 통보 기한을 연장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함. 자, 이렇게 해서 부득이한 사유로 십 일 이내에 통보가 어려운 경우 협의를 통해 기간을 연장할 수 있도록 규정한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내용은 자녀에 대한 보훈 특별 고용 지원 연령 상향입니다. 개정 이유는 국가유공자 자녀에 대한 보훈 특별 고용 지원 연령을 상향 조정하여 취업 지원을 강화하고자 함. 어떻게 바뀌는가 하면 기존에는 삼십오 세까지였는데 이 내용을 삼십구 세로 상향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유교 전몰과 오, 육 조순직 군경 자녀에 대한 취업지원 특례 연령을 사십 세로 상향한다고 합니다. 이로써 얻는 입법 효과는 보훈특별고용 지원 연령 상향을 통한 취업지원 강화로 국가유공자 자녀의 생활안정과 자아실현을 도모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내용입니다. 채용 신체검사 판정 관련 규정 정비. 개정 이후 상해가 있는 국가유공자는 신체검사를 종합병원에서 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나 취업지원 실시기관이 정하는 의료기관에서 실시하는 경우가 있어 현 실정에 맞추어 규정 정비. 개정 내용으로는 취업지원 실시기관이 정하는 의료기관에서도 채용 신체검사를 받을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 같은 경우는 대부분 취업을 신청을 해가지고 취업 신청한 회사에서 대부분 그 회사하고 연관되어 있는 신체검사 의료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러니까 자기들하고 연결되어 있는 그 의료기관에서 신체검사를 받으라고 하는데, 그동안 국가유공자는 종합병원에서 신체검사를 하게끔 규정이 되어 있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규정되어 있는 내용을 해지시키면서 그 취업을 원하는 회사에서 지정한 병원에 가서 신체검사를 할 수 있게끔, 그래서 현 실정에 맞춰서 규정을 정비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외국 교육기관 수업료 등 보조금 지급 구분표 정비라고 하는데 이 내용도 있고, 다음 여섯 번째는 특별 채용 대상 일반직 공무원 정비. 개정 이유는 특별 채용 대상 일반직 공무원을 공무원 임용령, 지방공무원 임용령 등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 개정 내용을 반영하여 조문을 정비하고자 함. 이렇게 해서 이제 몇 가지 또 바뀌는 내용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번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 입법 예고에서는 네 가지가 가장 주요한 내용이라고 해서 이 네 가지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내용이 지금 당장 시행된다는 건 아니고 이제 이런 내용을 바꾸겠다, 그렇게 해서 입법 예고를 하는 내용입니다. 나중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이 내용이 다시 확정되게 되면 또 그때 아마 국가보훈부에서 발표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내용이 있다 하는 것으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법을 알아야 혜택을 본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